여적죄 고발과 관련해서 몇 가지 이견을 제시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국방부에서 이번 서해 NLL과 관련된 부분에서 해양 넓이가 같다는 반론을 했습니다. 예, 눈으로 봐도 넓이가 같다는 것이 말이 안 되는데 지도를 보이지 않고 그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쉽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50km 북쪽으로 가 있고 길이가 85km 남쪽으로 와 있다면 그 부분으로 사각형을 그어봐도 당연히 남쪽 바다의 넓이가 넓겠죠? 네! 그런데 지도상으로 보면 그 사각형 속에 북한은 땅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우리 대한민국 쪽은 섬이 몇 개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사각형만으로 해도 우리가 넓은데 저쪽은 땅이 태반을 넘고 우리는 망망대해에 섬만 몇 개 있으니 당연히 어디가 넓겠습니까? 우리 쪽이 넓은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NLL은 저쪽으로 치우쳐 있고 우리 쪽 바다 쪽이 훨씬 넓게 되어 있습니다. 해안선 길이가 저쪽이 길다는 말은 몰라도 바다의 넓이가 우리 쪽이나 저쪽이나 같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둘째로 통치 행위에 속하지 않냐는 의구심을 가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통치 행위는 우리 국가 원수인 대통령의 지위에서 검찰이나 법원의 사법 판단의 대상이 되기에 부적절한 그러한 행위를 통치 행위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 군사합의문에 관련된 문재인의 행위의 경우 헌법 66조 2항의 영토보전 의무를 위반하고 헌법 69조 국가보위 의무를 위반하였으며 헌법 84조의 형사 소추 대상이 되는 외환의 죄에 해당하는 행위를 범하였다면 이것이 사법심사의 대상에서 벗어난다는 것이 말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따라서 이것은 통치행위라는 말로 변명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북한은 우리 법의 태도에서 반국가단체에 불과한데 여적죄나 외환의 죄에 규정된 적국, 즉 나라에 포섭될 수 있느냐는 의구심을 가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 조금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의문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법원의 경우 초기에는 간첩죄를 중공에 관계지어서 간첩죄를 다스렸습니다. 북한을 국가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북한은 사실상의 적국이고 그러한 법원의 태도는 60년대를 거치면서 변화했습니다. 그래서 60년대 말에 가면 사실상 적국인 북한을 곧장 직결 연결해서 간첩죄로 다스렸습니다. 그러다 국가보안법이 생겨나서 형법상의 간첩죄는 적용할 일이 거의 없어졌던 것입니다. 따라서 남아있는 우리 판례의 태도는 사실상의 적국을 북한으로 규정하고 있으며 이것이 우리 국민의 상식에도 부합합니다. 그렇죠? 따라서 북한이 반국가 단체니까 적국에 포함이 안 되어서 여적죄 의문이 있다는 것도 우리는 물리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국민의 몫으로 여적죄를 고발하는데 이것이 사실상 검찰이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으니까 이게 정치적인 그냥 수에 해당되지 않느냐는 경찰 비슷한 사람의 말도 있습니다. 그것은 검찰이 해야 할 일을 하고 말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 손을 떠나서 검찰에 해당되는 부분은 우리는 독촉하고 촉구하며 애국적이고 양심적인 검사가 나타날 것을 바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국민의 권리로 고발할 수 있고 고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따라서 이러한 공동고발, 추가 고발장 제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의 실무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제게 좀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연설 마치고 연단 뒤에 계속 있을 텐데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들, 실무적으로 저를 도와서 이 공동 고발 운동을 전개해 나가실 수 있는 분들은 오셔서 연락처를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